여성 듀오 볼빨간사춘기가 대만에서 두 번째 단독 콘서트 Travel Together를 성료했다. 볼빨간사춘기는 지난달 30일 대만 타이베이 국제 컨벤션 센터에서 두 번째 단독 콘서트를 개최했다. 이번 단독 콘서트 Travel Together는 약 2,300석 규모로 열렸던 첫 단독 콘서트를 넘어서 약 3,000석 규모로 이뤄졌다. 약 9개월 만에 개최된 두 번째 단독 콘서트에서 볼빨간사춘기는 Red Diary Page 위 타이틀곡 여행은 물론 수록곡 안녕, 곰인형 등을 라이브로 선보였다. 또한 가수 시아위 CH 델리어를 볼빨간사춘기의 스타일로 새롭게 커버하는 등 매력적인 무대로 팬들을 환호하게 했다. 한편 대만 현지 팬들은 볼빨간사춘기를 위해 이응 지읒 이응 시옷 리을 히읗 라고 쓰여진 카드 섹션 이벤트를 특별히 선보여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다. 볼빨간사춘기는 오는 14, 15일 양 일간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 세 번째 단독 콘서트 여행을 열 예정이다. YTN 스타 지승훈 기자. jiwin@ytnplus.co.kr 사진 제공.